선공개 타이틀이 그거예요. 내 여친에게 다른 남자가 있다. 아니야 주연아, 너밖에 없어. 근데 나를 자는 동안 지켜줄 남자는 있어. 환장하겠다. 45만 원이 넘게 나온 택시비. 사랑이 미쳐 도른자가 되고 부산에서부터 속도 타고 택시도 타고 오면 저렇게 되는군요. 근데 그렇게 해서 본 것은 보고 싶은 혜리 씨 얼굴이 아니었어요. 내 사랑 혜리 씨가 딴 남자랑 알콩달콩하는 모습. 아니 저긴 심지어 그냥 데이트가 아니잖아. 최소 신혼부부 아니에요? 같이 장을 봐서 오는 길. 스스럼 없는 스킨십. 맛있는 걸 해주겠다는 멘트들을 보면 저건 부부가 아니라도 그냥 동거 아니냐고요. 보통 사이는 아니란 얘기지. 일단 둘이 대화가 다 들리는데 옛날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심지어 원투데이 된 사이도 아니에요. 근데 나랑은 얼마 안 됐단 말이에요. 맛있는 거 해줘. 맛있는 거 해줄게. 남자가 무심한 듯 계속 틱틱거리는데 조심하라 어째라 저째라 계속해서 여자한테 잔소리를 하면서 거기서 가족 같은 사랑이 배어있단 말이죠. 그냥 잘 보이려는 남친도 아니고 그 여자를 정말로 사랑하는 찐사랑이 곁에 있는 것 같거든요. 은호의 곁에 현호가 있으니까 은호는 점점 안정을 찾아가고 정말로 행복해 보여요. 뭐 해달라 뭐 해달라 찡찡대고 그걸 현호는 또 다 받아주고 마치 예전에 데이트하던 시절로 돌아간 것 같거든요. 현호가 겉으로는 틱틱대는데 잘 들어보면 진짜 사랑이 아주 뿜뿜 넘쳐나고 있어요. 이거 너 다 먹어야 돼? 이게 사실 내용이 구박이냐고요. 아닐걸? 잘 먹이고 싶고 안 아팠으면 좋겠고 이거잖아요. 매우 매우 일찍 나왔던 티저에서 현호 목소리로 이런 질문이 나오기도 하죠. 저 때문에 그 애가 아픈 걸까요? 저렇게 구박하는 척 하면서도 사실은 너무 신경 쓰고 있고 아파하고 있는 건데 문제는 그렇다고 현호의 결심 자체가 변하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은호가 아프다고 갑자기 결혼을 할 수 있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일시적으로 은호가 너무 아프니까 걱정돼서 곁에 있어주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저 행복이 영원하지 않을 거고 어차피 현호는 은호가 좀 나아지면 은호 곁을 떠날 거고 그럼 결국은 은호가 다른 남자로 현호의 자리를 채울 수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결국 혜리는 다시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정말 오랜만에 나타난 혜리에게 주연은 어떤 말을 할까요? 지난번 거울 깨고 혜리 기절했을 때 주연이가 옆을 지키면서 혜리 다이어리를 보고 있더라고요. 그 다이어리에 써져 있는 것으로 미루어 보아 어느 정도 혜리의 비밀을 다 알아채고 있지 않을까요? 지금 저 현호와 있는 순간도 아, 혜리가 바람 피우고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을 것 같거든요. 혜리가 다이어리에 어디까지 썼는지는 모르겠으나 뭔가 이상한 상황이라는 걸 캐치했을 것 같거든요. 뭔가 은호 말투와 행동이 혜리랑 너무 다르잖아요.
네가 진정한 남친이면 알 수 있을 것이다. 은호가 상태가 조금 좋아져서 자신이 해리로서 상담했던 모습을 보고 자신이 주연에 대해 했던 말들을 듣고 은호가 주연을 한 번 만나지 않을까 싶네요. 미안해, 해리를 데려오지 못해서. 이 은호 주연 조합이 또 사역길일 것 같아요. 근데 주연아, 넌 결혼할 수 있니? 이렇게 물으면 대박. 오늘 해리를 인식하는 은호의 방향이 매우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저와 함께 지켜보시죠. 나의 해리는 아나여우와 함께 아나여우 구독 구독.